안녕하세요, 윤아빠입니다. 오늘은 도닉의 오리지널 넘버원 센소 라켓을 언박싱 하려고 합니다. 예전에는 옵차로프 넘버원 센소라는 이름으로 출시되었으나 옵차로프 선수가 도닉과의 스폰 계약이 끝나면서 지금은 오리지널 넘버원으로 이름이 바뀌었지만 정말 제가 좋아했던 라켓이기에 다시 한번 구매를 해서 이렇게 언박싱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때 당시 제가 안 쓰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그립이 너무 얇아서였었는데 지금은 그때보다 탁구 실력이 조금은 늘었다고 생각되어서 지금은 쓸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일단 이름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예전에는 여기 보이신, 보이시는 대로 예전에는 여기에 옵차로프 넘버원이라고 있었는데 지금은 오리지널 넘버원 센소라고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이거는 여기 보이다시피 림바 표층에 이너로 구조가 이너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림바 표층에 이너 구조로 되어 있고, 제일 신기한 건 도닉의 특허 기술이죠. 센소 안에 이렇게 구멍이 나 있는 기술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울림이 강하고 굉장히 감각이 좋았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구매한 거는 팔십육 점 오 그램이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무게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어, 보시다시피 무게는 팔십칠 그램 나오네요. 네. 그리고 이 라켓에 제가 지금 붙일 여-, 러버는 짠, 여기 보면 디그닉스 공구 씨. 제가 이거는 제 주력 라켓 쓰던 러버였기 때문에 다시 띄워왔고요. 그리고 이거는 백에 쓸 거는 오메가 세븐 프로, 오메가 세븐 프로를 백에 쓰려고 합니다. 그럼 이렇게 붙여보고 나중에 시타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근데 라켓이 제가 정말 좋아하는 디자인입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벌써부터 설레이기 때문에 많이 기대해 주세요. 그럼 이상 윤아빠였습니다.